안녕하세요. 주 실장입니다. 이번 소개할 매물은 경남 양산 동면 석산에 위치한 객실수 사십의 중형급 모텔 매물입니다. 경남 양산 석산 상업지역에 위치한 숙박업소 매물로 객실수는 사십 실이며 매매 금액은 오십팔억인 중형급 모텔입니다. 위치와 상권입니다. 토지와 건물입니다. 객실과 시설입니다. 건물 내 일 층은 주차 공간이며 이 층에는 체크인 카운터와 레스토랑이 있습니다. 이 층 레스토랑에서는 매일 아침 조식이 제공되고 있으며 넓은 주차장으로 주차 공간이 많아 고객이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 양산시는 부산과 울산을 잇는 중심 생활권으로 교통 접근성과 산업 인프라가 잘 갖춰져 있어 숙박업소 운영에 유리한 지역으로 평가됩니다. 양산은 앞으로도 도시 확장과 교통망 개선으로 숙박업 시장의 잠재력이 높은 지역으로 평가됩니다. 모텔에 대한 더욱 자세한 설명과 상세 매매 제원 등은 아름다운 호텔 경남 양산 지역 담당자와 함께하세요.